고금리에 집 안 사요. 너나 많이 사셈 위에 있습니다. 부동산 거래가 지금 급감하는 사태가 벌어지고 있다. 여러분들 기사를 통해서 많이 봤을 겁니다. 거래가 안 된다. 그래서 매매 거래량이 지금 최하로 떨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10초 광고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유산균 꼭 드셔야 됩니다. 이거는 필수입니다. 여러분들 담배 한 갑 4,500원, 스타벅스 커피 4,000원, 5,000원 하는 거를 먹으면서 소주 한 병 1,800원 먹으면서 왜 유산균을 안 먹습니까? 저는 이거 유산균을 먹고 나서 이 서울약사신협 이 유산균을 먹고 나서 3개월 후에 변화된 모습이 뭐냐? 변비를 안 합니다. 변비. 여러분들 변비 굉장히 위험합니다. 쉽게 생각하면 안 돼요. 장운동이 안 된다는 겁니다. 변비. 그것이 나중에는 대장암으로 이어질 수도 있고 위암 이런 것들을 다 방지를 하려면은, 예방을 하려면은 유산균 한 포 130원입니다. 이거. 네, 절대 여러분들이 비싼 건 아니니까 자, 이거 사셔서 꼭 드시고, 유산균이 좋은 점은 뭐냐? 암 예방도 하죠. 변비도 예방을 하죠. 그리고 중요한 거 혈당을 낮춥니다. 또 중요한 건 뭡니까? 면역력을 높입니다. 면역력이 높아야지 병이 안 걸립니다. 모든 병은 어디서 출발됩니까? 면역력이 떨어질 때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세 통 정도 사면은 저렴하게 1년 정도로 먹을 수 있습니다. 42,000원. 가격은 좀 변하더라고요. 매일매일. 자, 이거 아깝습니까? 술자리 한번 안 가면 됩니다. 예, 여러분들 건강부터 챙기자. 고금리에 집 안 사요. 그래서 매물 쌓이고 경매 급증도 이런 문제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죠. 고금리에 안 산다. 이거 누가 안 산다는 겁니까? 이거 무주택자입니다. 무주택자. 집을 있는 사람들이 뭐 산다 안 산다 논할 필요가 없죠. 무주택자들이 집을 안 산다. 그러니까 이게 의미 없습니다. 지금의 거래가 안 되고 하는 거, 거래량이 많이 떨어지고 침체되는 것은 전혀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결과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전체 부동산 매매 가격 지수가 오르고 내리고는 의미가 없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지금까지 집을 안 산 사람들이 집을 샀어요. 내가 산 집보다 이 사람들이 절대 비싸게 사줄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무주택자들이 집을 안 산다, 이거는 의미가 없으니까 신경을 끄는 것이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누군가는 내가 산 가격보다 비싸게 사주는 사람이 있어야지 그것이 어떻게 가격이 올라가거나 신고가를 치게 되는데, 무주택자들은 영향력이 없다는 거고, 그래서 지금 아파트 거래가 씨가 말랐다. 그러니까 거래량이 없다는 겁니다. 거래량. 네, 이건 좀 잘못 썼는데 거래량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래가 씨가 말랐다. 그래서 콧대 높던 강남도 휘청한다네, 휘청하는 정도는 아니죠. 거래가 안 된다는 것뿐입니다. 왜 거래가 안 되겠습니까? 거래는 무엇이죠? 호가가 있죠. 여기서 보시면은 매도 호가가 있고, 주식창에 보시면 이게 매수 호가가 있습니다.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이 절충이 돼야 되겠죠. 시세가. 네, 호가가 이 절충이 돼야 됩니다. 현재가가.
자, 가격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는 뭡니까? 현재가죠. 그래서 이게 절충이 돼야 되는데 갭이 너무 크다는 겁니다. 지금 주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싸게 못 사겠고 싸게 내놓을 수가 없고, 집을 사겠다는 거는 고금리 때문에 비싸게는 못 사겠다는 겁니다. 무주택자들이. 그래서 무주택자들이 여러분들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거다. 가격이 오르는 것은 무엇입니까? 가격은 왜 오르죠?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가격은 왜 오르죠? 누군가가 내가 산 가격보다 비싸게 사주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주체가 누굽니까? 부동산에서 유주택자입니다. 유주택자. 유주택자들이 가격을 올려주지, 무주택자들이 돈 없는 이때까지 집을 안 샀던 사람들이 왜 지금 가격을 올려가면서 집을 사겠습니까? 자, 특이한 경우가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 한 단기적으로 불장 때, 말도 안 되는 정책 실패로 인한 불장 때가 있을 때 그때 잠깐 나타나는 게 뭡니까? 네, 영끌 매수죠. 네, 영끌입니다. 영끌은 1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합니다. 이거. 그러니까 큰 의미가 없다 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래서 자, 시세란 것은 내가 산 가격보다 더 높은 가격으로 사줄 누군가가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유주택자이기 때문에 이것은 무엇이다? 시세가 올라간다는 것은 지금의 시세는 갈아타기 수요입니다. 갈아타기. 이 갈아타기 수요에서 나타나는 것이 뭡니까? 이것이 바로 양극화죠. 집을 갖고 있는 사람이 더 좋은 곳으로 가겠다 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그쪽으로 다 몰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양극화의 결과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고금리 발 관망세. 그래서 이 고금리가 영원하지 않습니다. 강남을 보시면은 강남구 29주 만에 보합입니다. 29주 동안은 상승을 했다는 얘기죠. 네, 이제 살짝 보합을 내렸고, 이것이 뭐 하락이 되든 또다시 올라가든 상승이 되든 의미 없습니다. 이번엔 지금은 무엇이다? 주식시장으로 따지면은 개별 종목 장세입니다. 앞으로 몇 년 동안 서울과 마찬가지죠. 서울도 개별 종목 장세고, 그 다음에 부산도 어떻습니까? 30년간 개별 종목 장세예요. 30년간. 예, 서울, 부산은 같이 놉니다. 양극화입니다. 이 두 도시는 무조건 양극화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라고 보셔야 되고, 그래서 부산이 무슨 플러스가 되니 마이너스가 되니 서울이 지금 플러스에서 마이너스가 되니 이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 아무 필요 없고 인구가 어떻게 되고 뭐 금리가 어떻게 되고 아무 필요 없는 요인들입니다. 그거는 지금 변수라고 했죠. 부수적인 요인들이기 때문에 아무 필요도 없다. 여러분들 볼 필요도 없는 거고, 말씀드렸죠. 1년 전부터 서울 전세값 상승폭이 커졌다고 하죠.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 뭐 보시면은 거래가가 있습니다. 거래가, 매매가. 우리가 일명 부동산 매매가라고 했죠. 매매를 참여를 하지 않은 사람들은 어디로 갑니까? 전세가로 갑니다. 전세.
예, 이거는 이제 전세 시장으로 갑니다. 세입자 시장, 전세나 월세 시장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매매 시장이 위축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월세 시장이 강세를 보이게 됩니다. 우리가 바퀴벌레와 빈대가 있습니다. 두 개 다 생존을 못합니다. 같은 공간에서 생존을 못해요. 하나는 멸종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매매가와 전세가가 같이 올라가는 시기가 아주 극단적으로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 부동산 정책 실패했을 때 그때는 아주 단기적인 거예요. 일반적으로 보시면은 매매가가 떨어진다 그러면은 전세가는 올라갑니다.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대부분 보시면은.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매매가가 위축이 되다 보니까 전세가가 또 올라가는 이제 반사 이익을 얻는 거고, 그리고 전세가가 좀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보합을 하거나 큰 의미가 없으면 어떻게 된다? 매매가는 왜? 전월세 시장보다는 매매 시장으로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매매가가 계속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세가는 또 계속 올라가게 되겠죠. 그럼 나중에 매치가 되겠죠. 매매가와 전세가가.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이 바로 역전세죠. 역전세. 역전세의 의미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매매가가 시세가보다 높은 것도 이제 역전세가 되겠고, 그리고 이제 전세 시장에 대한, 네, 뭐 이제 일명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어떤 뭐 이제 증거금이라고 하죠. 뭐 보증금, 그거 이하로 떨어져도 역전세라고 그러고, 그래서 한 세네 가지 정도로 역전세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게 매매가와 전세가와 거의 매치되는 상황들. 네, 이렇게 되면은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돈을 돌려줄 수가 없으니까, 자, 그런 부분이 나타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도 똑같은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미국이 어떤 문제를 갖고 있습니까? 자, 미국은 좀 특이합니다. 미국 시장은 고정금리 시장이라고 했죠. 자, 고정금리 시장인데 이 사람들이 주택을 산 사람들이 제로금리 때 지금 대출을 받았어요. 30년 이런 식으로 40년, 35년. 근데 지금은 지금 모기지 금리가 7%입니다. 만약에 이 사람들이 집을 팔았어요. 이 갈아타기도 안 됩니다. 미국은. 팔면은 다시 주택을 만약 산다 그러면 이제는 7% 이 고정금리 받아야 됩니다. 변동금리를 받던 건. 그러니까 엄청나게 손해인 겁니다. 그러니까 제로금리 때 받은 주택담보대출 모기지 금리를 포기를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됐다? 매도자가 없다는 겁니다. 매도자. 매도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거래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거래가 위축이 굉장히 심각한 것도 지금 미국 시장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매도자는 팔 생각이 없으니까 어떻게 돼? 거래 없이 어떻게 됩니까? 미국 시장은 거래가 없이 올라갑니다. 네, 지금 거래 없이 올라가는 이 상황이다. 자, 거래 없이 올라가는 거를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이걸 아일랜드 갭이라고 합니다. 보시면은 뻥 중간에 떨립니다. 우리가 이제 갭상이라고도 그러고, 갭상의 전형적인 형태가 뭡니까? 중간에 거래가 없죠. 그 다음날 호가가 상한가, 그 다음날 호가가 상한가, 그러니까 중간에 거래량이 없어요. 이 거래가 없어요. 갭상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뭐라고 합니까? 아일랜드입니다. 아일랜드. 섬이라고 합니다. 아일랜드 갭이라고 그러는데, 자, 아일랜드 갭은 채울 수도 있고 아일랜드 갭이 나타남으로 인해서 새로운 시세의 폭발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제가 설명드리면 2박 3일 걸리니까 제외하고, 자, 또 하나의 문제가 이겁니다. 거래가 안 된다는 문제가 첫 번째 있었고, 두 번째는 문제입니까? 공급이 안 나옵니다. 공급.
그러니까 무주택자들은 지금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죠. 어차피 집을 어떤 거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고, 무주택자들이 아파트 시장에 있어서의 시세적인 요인에서 영향력은 거의 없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영향력은 없죠. 그 사람들이 시세를 올려줄 사람들은 아니니까. 중요한 거는 이제 공급이 없다는 겁니다. 보시면은 착공도 거의 뭐 3분의 1 토막 났습니다. 인허가도 마찬가지고 준공도 마찬가지고 다 떨어진다. 이것은 어떻게 2년에서 3년 후에 부동산 시장에 반드시 영향을 줍니다. 이거. 결국에는 아파트 가격은 뭡니까? 매수자와 매도자죠. 결국에는 아파트도 공급도 어떻습니까? 수급이죠. 수급. 수요와 공급이죠. 이게 맞아야 됩니다. 공급이 안 나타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수요자들은 많은데. 그러니까 절대적인 아파트, 여러분들 이게 착각하는 게 부동산에서 많이 착각하는 게 이거예요. 절대 공급이에요. 절대 공급. 이 절대 공급을 가지고 이 많은 전문가들도 착각을 많이 합니다. 절대 공급은 의미 없습니다. 여러분들 예를 들어 갖고 100명이 살아요. 100명이 살고 있는 마을이 하나 있습니다. 마을. 이 마을이 있는데 여기 지금 100가구입니다. 그럼 주택 공급 비율이 어떻게 되겠냐? 100%죠. 그러면 이 사람 여기서부터는 이제 공급을 안 해도 됩니까? 공급을 이제 안 해도 돼요. 아파트 안 지어도 됩니까? 아니죠. 아파트는 계속 만들어야 되죠. 왜 만들어야 되죠? 10%에서 20%를 왜 만들어야 됩니까? 노후 건물이 됩니다. 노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파트는 연한이 30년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욕망이 어떻습니까? 새 아파트를 원하는 거예요. 새로운 좋은 아파트. 우리가 자동차를 왜 자꾸 업그레이드 합니까? 자동차를. 더 좋은 사양을 타고 싶은 겁니다. 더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은 거예요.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노후주택 나중에 되면 물 새고 지금 막 바퀴벌레 나오고 빈대 나오는데 누가 살겠습니까? 그래서 절대 공급 기준으로 보면 안 됩니다. 근데 대부분의 전문가는 뭘로 봅니까? 절대 공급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 아파트 많은데 사람들은 이제 많이 없는데 살 만큼 다 샀는데, 이 바보 같은 생각입니다. 그럼 자동차를 왜 만듭니까? 자동차를. 네, 자동차 보급률이 다 100% 넘었는데 전 세계적으로 살만한 사람 다 샀는데, 근데 그 사람들은 자동차 두 대도 삽니다. 세 대도 사요. 스포츠카도 사고. 자, 집도 똑같은 겁니다. 집도 항상 업그레이드. 그것이 무엇 때문입니까? 인간의 무엇? 욕망 때문입니다. 욕망. 모든 것은 인간의 욕망이다. 더 좋은 차를 타고 싶고, 더 좋은 집을 갖고 싶고, 더 좋은 여자, 아니, 더 좋은 여자는 아니죠. 하여튼 인간의 더 좋은 남자, 뭐 하여튼 인간의 욕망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혼도 하는 거예요. 더 좋은 남자를, 배우자를 만나고 싶고, 더 좋은 사람과 뭐 사랑을 나누고 싶고, 그것이 뭐 인간이 뭐 나이 제한이 어디 있습니까? 20대든 50대든 뭐 60대든 30대든 다 똑같은 겁니다. 인간은 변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어떤 습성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 세대가 지나간다고 해도 인간의 본능적인 부분들, 그리고 네, 나이를 먹는다고 해서 인간이 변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자 부담에 이제 중소형 매수가 뚝 한다고 그러고, 결국에는 뭡니까? 이것이 아까도 보셨죠? 공급이 이만큼 나와야 되는데 공급이 조금밖에 안 나오죠. 근데 그나마 나오는 공급도 뭡니까? 지금 다 중소형이에요.
왜 중소형이냐? 중소형이죠. 지금 이제 재개발 재건축을 하려고 하니까 재개발 재건축을 합니다. 근데 자꾸 뭐 지금 이제 저 시청이라든가 뭐 구청 이런 데서 어떻게 합니까? 기부채납 자꾸 하라는 겁니다. 기부채납. 기부채납 논리도 잘못됐습니다. 기부채납도 하라 그러고, 그다음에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네, 나중에 이제 준공이 되고 내는 세금도 있을 겁니다. 세금. 지금 차익. 지금 나중에 무슨 뭐 차익이라고 해서 지금 이제 준공이 되는 이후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이런 것들 자꾸 내려가니까 어떻게 됩니까? 사업성이 계속 떨어지는 겁니다. 옛날에는 5층짜리 아파트였죠. 지금 다 중층 아파트입니다. 5층짜리 아파트 만들 때는 기부채납도 해도 되고 무슨 뭐 여러 가지 뭔가를 다 내도 됩니다. 근데 지금은 다 중층인데, 그러니까 사업성이 없으니까 어떻게 중소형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형 아파트 공급이 없어요. 앞으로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앞으로 2, 3년 후에도 대형 아파트 공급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돼? 수요자들은 대형 수요로 간다는 겁니다. 대형 아파트. 그래서 지금 이제 매매 가격 지수도 대형 아파트 보시면은 계속 올라갑니다. 100 이상이고. 그런데 중소형, 소형 아파트 보시면은 이제 매기가 없다는 거죠. 매기, 매수세가 없다는 겁니다. 왜? 계속 만들어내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또 하나의 세 번째는 문제는 무엇이냐? 지금 이제 금리 인하의 문제입니다. 제가 미국 금리 인하 언제 한다고 그랬습니까? 맞박이치라고 했죠. 내년 3월. 자, 옛날에 작년에 제가 예언했던 거 다 맞았습니다. 올해 예언했던 거 다 맞았죠. 네, 그리고 엑스포도 지금 예언을 했었고, 네, 그리고 미국은 내년 3월에 이제 금리 인하한다고 다 말씀드렸고, 그럴 때마다 구독자 다 떨어집니다. 지금도 구독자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미 구독자가 나간 사람들 다시 안 들어옵니다. 네, 그때 되면 또 제 말이 맞겠죠. 한은도 마찬가지입니다. 금통위에서 금리 인하 소수 의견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미국의 눈치를 보고 우리나라 상황은 상당히 심각합니다. 지금 심각해요. 경기 침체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자, 이 미국 상황을 보고 지금 우리나라 금리를 결정해서는 이제 안 된다. 금리의 주체, 금리의 독창성을 우리가 주권을 찾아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미국과는 국방을 경제적인 것들, 국방, 네, 우리의 영원한 우방이죠. 대한민국의 뭐 혈맹이라고 그러는데, 자, 그런 것도 있지만 우리 서민들이 죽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먼저 선제적으로 12월 달 혹은 1월 달 중으로, 네, 저는 좀 빨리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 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 가지 오늘 요인들을 봤을 겁니다. 거래 위축이 된다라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큰 의미가 없다. 집 안 사요 하는 거는 누가? 무주택자다. 무주택자가 내가 산 가격보다 비싸게 이 사람들이 사줄 사람이 아니다. 전혀 의미 없는 고금리도 영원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크게 의미를 둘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 여러 가지 면에서 한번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